강의를 준비를 하면서 어, 뮤노겐에 대해서 조금 더 매니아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뮤노겐이 어떤 일을 하는지 또 성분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다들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처음에 왜 분말 형태가 아니고 이제 캡슐 형태인지. 저희 피엠 제품은 거의 다가 이제 효소화되어서 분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캡슐 형태로 뮤노겐만 유일하게 캡슐 형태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본사에서는 쓰고 강한 맛과 향 때문에 편하게 섭취하라고 캡슐 형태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쉽게 얘기해서 맛이 없다는 거죠. 저희는 피엠 제품이 다 너무 맛있잖아요. 그런데 이 뮤노겐의 이제 제품의 성분 특성상 너무 쓰고 강한 맛에 특유한 그런 향 때문에 이제 캡슐 형태로 만들어졌다라는 이제 본사의 의견이고요. 어, 피엠 제품 중에서, 어, 특허가 칠십칠 개 중에서 육십이 개가 뮤노겐에 들어가 있다고 해요. 엄청나게 강력한 그런 제품이고, 또 피트라인 뮤노겐 하면 산화질소라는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 안에는 이제 산화질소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산화질소, 우리 몸속에 산화질소를 계속 계속 생성해낼 수 있는 그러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이 산화질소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이 산화질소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 정말 대사에 영향을 안 끼치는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물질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산화질소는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생성이 되는 천연 물질인데, 이 물질들로 인해서 이 산화질소가 내 몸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이렇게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거든요. 이 산화질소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노벨상을 받을 정도로 엄청나게 기적의 분자라고 불리는 그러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산화질소는 굉장히 짧은 시간에 순식간에 몸속에서 엄청난 수많은 반응들을 일으킨대요. 그런데 이 산화질소는 다른 물질로 또 순식간에 변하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에 수많은 반응을 일으키는 이 산화질소가 변하는 그 과정의 시간이 일, 이 초밖에 되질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과학계에서는 기적의 분자, 신비의 분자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해요. 어, 산화질소는 혈관 내피세포에서 분비되어서 혈관을 확장해주는 천연 물질이에요. 사람이라면 다 이 산화질소가 나오는데, 어, 이 산화질소는 혈액순환도 시켜주고 혈관 내피세포의 건강 유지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그런 천연 물질인데, 사십 대부터는, 어머나, 죄송합니다. 사십 대부터는 이 산화질소의 생성량이 이십 대의 절반으로 감소를 한대요. 그리고 육십 대 이상부터는 이 산화질소의 분비하는 능력이 팔십오 퍼센트를 잃는다고 합니다.
어, 이제 이 산화질소가 만약에 부족하게 됐을 때 우리 몸에 산화질소가 부족 시에 어떠한 안 좋은 그런 반응들이 나타나는지에 대한 영상을 잠깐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산화질소는 우리 몸에서 많은 대사 영향도 끼칠 뿐더러 혈관에 엄청나게 많은 관여를 하는 물질이거든요. 그런데 이 산화질소가 부족하면 방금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어, 혈관이 확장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혈관 압력이 계속 계속 상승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서 혈관벽에 상처가 쉽게 생길 수 있는 사- 그 환경이 되고 순환에 장애가 생기면서 이제 흔히 말하는 피떡, 혈전이라 그러죠. 그런 것들이 생기면서 이제 대사질환을 일으켜서 심장병이나 이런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게 바로 이 산화질소 부족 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산화질소는 인체 내에 십이 초만 없어도 모든 세포가 괴사를 할 정도로 산화질소는 엄청나게 중요한 우리 몸에 그런 필요한 물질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뮤노겐을 섭취를 했을 때 우리가 산화질소가 생, 이렇게 형성이 되면 우리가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산화질소의 영향이 어떤 영향들이 있냐면 항염이나 항암 작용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뇌 혈류량을 증대를 시켜서 파킨슨병이나 치매 예방에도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식 건강이 유지가 돼서 발기부전이나 불임, 자궁 질환의 예방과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세포 증식이나 이제 심혈관 시스템을 향상을 시켜서 이제 고혈압, 당뇨, 뇌질환 이런 거- 질병들을 예방하고 개선시킬 수 있고 세포 간에 이제 신경물질들의 신호 전달을 활성화를 시켜서 활력을 되게 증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산화질소가 하는 일이에요. 어, 그럼 이제 그 성분을 한번 볼게요. 성분이 비타민 비 육, 구, 십이가 들어가 있고, 이제 원료로는 이제 아르기닌이랑 엘시트룰린, 멜론 분말, 포도 사과 추출물, 이산화황, 아마란스 추출물, 이제 붉은 시금치, 이게 이제 대표적인 성분이거든요. 그럼 이거를 한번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산화질소를 만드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이제 단백질 형태인 엘아르지닌과 엘시트룰린을 섭취를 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미 식물에 들어있는 질소산화물 형태로 된 것들을 우리가 먹어서 섭취를 하는 방법이 있대요. 그런데 뮤노겐 안에는 단백질과 이미 질소산화물로 추출이 되어 있는 식물성의 성분이 두 가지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한 가지만으로 산화질소를 생성을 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섭취를 하기 때문에 더 많은 산화질소를 우리가 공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아르지닌이 우리가 섭취를 하면 어, 몸속에 그 필요 대사, 그 필요를 하는 효소와 함께 만나면 시트룰린으로 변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시트룰린이 만들어지는 그 과정에, 변하는 그 과정에서 산화질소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뮤노겐의 성분 함량을 보면 엘아르지닌보다, 엘아르지닌이 엘시트룰린보다 함량이 훨씬 더 많대요. 그 이유가 엘아르지닌이 효소와 만나서 엘시트룰린으로 바뀌는데 이 엘시트룰린은 다시 아르지닌으로 바뀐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엘아르지닌이 원료인 거예요. 엘시트룰린으로 변하면서 산화질소를 만들어질 수 있는 그 과정이 필요한 아르지닌이 이제 원료 역할을 하는데, 당연히 원료가 더 많고 시트룰린으로 바뀌면 시트룰린이 다시 아르지닌으로 바뀌기 때문에 아르지닌을 많이 넣어주면 넣어질수록 산화질소를 더 많이 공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뮤노겐이 성분 함량이나 이런 걸 찾아보니까 그냥 좋은 성분은 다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는데 이유가 있게 성분들을 그 함량을 조절해서 다 넣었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제 이산화황이라는 그 뮤노겐 뒷면에 보면 이산화황이라는 이런 성분이 있어요. 이게 되게 좀 이산화황 이러니까 좀 약간 화학 물질 같고 그렇지 않아요? 저는 처음에 좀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봤었어요, 처음에. 근데 이산화황이 우리 뮤노겐 안에 포, 포도와 청사과 추출물이 들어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 엘아르지닌에서 엘시트룰린으로 바뀔 때 필요한 효소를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산화황이라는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저는 이 아르기닌이랑 시트룰린을 바늘과 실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은 두 가지를 같이 섭취를 해줘야 어떠한 시너지 역할을 내는 거긴 한데, 뮤노겐 안에는 엘아르지닌이 엘시트룰린보다 훨씬 더 함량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 아르지닌이 실인 거예요, 실. 시트룰린이 바늘이고, 우리가 뜨개질을 생각을 했을 때 실이 없고 바늘만 있을 때 뜨개질을 완성을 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엘아르지닌은 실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실처럼 바늘에 어떠한 그런 뜨개질 용도처럼 뭔가를 산화질소를 만들 수 있게 계속 원료를 공급해주는 이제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엘아르지닌은 혈관 확장에 엄청난 도움을 주고요. 혈압과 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단백질 구성 성분이라서 필수 이제 아미노산이고, 어, 이건 이제 자료를 만들다가 아르기닌에 대한 이제 자료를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진짜 흡연하시는 분들이 아르기닌 이거 뮤노겐 꼭 드셔야겠더라고요. 특히 남자분들. 어, 아르기닌을 흡연자한테 삼 일 동안 섭취를 하게끔 하고 실험을 해봤더니 동맥경화도가 엄청나게 낮아지고 탄력성이 되게 많이 높아진 거죠. 즉, 혈관에 탄력성이 붙으면 혈액순환이 잘 되잖아요. 그런 실험 결과도 있고, 이제 혈관 경직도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말 그대로 혈관이 되게 말랑말랑하고 탕탕해지는 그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이 아르기닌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엘시트룰린인데요. 엘시트룰린은 이제 멜론 분말에 들어있고 수박 분말에도 많이 들어, 수박에도 많이 들어있대요. 어, 근데 저희는 이제 멜론 분말이 들어가 있죠. 그게 몸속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운동 능력을 향상을 시켜주고 근육통에 도움이 되다 보니 저희 운동 국가대표 선수들이 뮤노겐 되게 좋아하잖아요. 어, 이제 후담으로 제, 제 동창 중에 그 컬링 국가대표 선수 김경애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도 그 친구도 이제 피엠 삼 종이랑 뮤노겐을 먹었는데 뮤노겐을 엄청나게 애정해요. 어, 손발이 되게 저리고 순환이 되게 좀 잘 안 됐었는데 뮤노겐을 먹고 손발 저림이 되게 많이 좋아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몸을 많이 쓰는 그런 운동을 하는 사람들일수록 뮤노겐을 먹으면 효과를 더 빨리 느끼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제 청사과 추출물인데요. 저희 이제 뮤노겐에는 그냥 일반 사과가 아니라 청사과가 들어가 있거든요. 청사과는 이제 플라보노이드, 강력한 항산화제라고 불리는 플라보노이드가 들어가 있고, 이 플라보노이드는 혈액 정화를 시켜준대요. 근데 저희 제일슈츠에도 플라보노이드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사과 맛에도 그렇고, 그리고 심장에도 좋은 작용을 기여를 하기 때문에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그냥 청사과 추출물을 먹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이제 폴리페놀, 혈액순환이나 혈압 조절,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주는 폴리페놀 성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소화 개선이 잘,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 개선에도 굉장히 도움되는 게 이 청사과 추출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포도 추출물, 안토시아닌도 되게 유명한 강력한 항산화제, 항산화제죠. 이게 이제 혈관 내벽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혈관 내벽을 보호를 해주면서 혈관 벽도 동시에 강화를 해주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세혈관, 동맥, 동맥 및 정맥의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고요. 그리고 정맥류, 죽상, 동맥경화증, 미세순환 장애 예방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게 이 포도 추출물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조금 집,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성분이 이 아마란스 추출물이거든요. 저희가 이거 어, 붉은 시금치 막 들어가 있다라고 본사에서 많이 이렇게 교육할 때 하시는데, 붉은 시금치라고 명칭이 그 성분 거기엔 적혀 있진 않은데 이 아마란스 추출물이 붉은 시금치라 그러더라고요. 이 붉은 시금치 아마란스 추출물은 식물성 콜레스테롤을 함유를 하고 있어서 혈당 수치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장내 환경 개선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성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변비나 설사, 장염에 굉장히 효과적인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항암 환자들이 이제 많이 먹는 이 식물성 스쿠알렌도 뮤노겐 안에 아마란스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요. 폴리페놀, 항산화 이런 항산화제, 항산화 성분과 항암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에 산소를 직접적으로 공급하는데 엄청나게 탁월한 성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아마란스 추출물은 이미 이제 질소 산화물로 우리가 섭취를 하는, 섭취를 해서 산화질소를 만드는 성분인데, 그 외에 이러한 다양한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뮤노겐이 훨씬 더 강력한 제품력으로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육, 구, 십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 이 비타민이 들어간 이유를 찾아보니 이 호모시스테인을 이제 혈관 내벽, 이 호모시스테인이 우리가 뭐 음식을 먹거나 단백질을 많이 섭취를 하면 이 호모시스테인이 많이 발생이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호모시스테인이 혈관 내벽 손상을 시키는 주요 물질인데, 그 혈관 내벽을 혈전을 손상시키면서 혈전을 만들어낼 때 이제 혈액 흐름을 방해를 하는 건데, 어, 이 비타민이 독성 물질인 호모시스테인을 다시 필수 아미노산인 메티오닌으로 바꾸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즉, 어, 우리가 열심히 어떠한 단백질이나 이런 질소산화물을 섭취를 해서 산화질소를 만들 때 그 과정에서 혈관 내벽이 튼튼해야지 더 많은 어, 산화질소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비타민이 혈관 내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비타민 육, 구, 십이가 들어가 있는 거인 거더라고요. 그래서 안과 어떠한 밖에 어떤 혈관 문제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어, 완벽하게 만들어낸 제품이 저는 이 뮤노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를 하면 저희가 이제 기본 삼 종을 먹으면서 세포 속으로 이제 영양소를 이제 공급을 해주잖아요. 이 비엠 삼 종이. 그런데 이 뮤노겐은 어, 세포 속으로 영양소를 공급해주기 위한 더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이 뮤노겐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어, 뭐 삼십 대 이후부터 혈관 관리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새 이제 현대 식습관이나 이 생활 패턴들을 보면 실질적으로 이십 대 중반부터는 혈관 관리를 무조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산화질소량도 사십 대부터 조금 줄어들기 때문에 그때부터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십 대 때 관리한 게 삼십 대 때 나오는 거고 삼십 대 때 관리한 게 이제 사십 대 건강관리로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는 어떠한 혈관 관리라든지 뭐 고혈압 약을 드시거나 당뇨약을 드시거나 콜레스테롤 이런 염증 수치가 높다고 하시는 분들은 기본 삼 종과 함께 뮤노겐을 꼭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뮤노겐의 뮤노겐 성분과 이제 역할을 이제 딱 하나로 요약을 해보자면 산화질소의 원료인 엘아르기닌과 엘시트룰린을 공급을 해주고 이제 혈관 내벽을 공격하는 호모시스테인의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비타민 비군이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포도, 청사과 추출물을 또 공급을 해주고 효소를 자극하는 황 성분이 또 공급이 되고 그러면서 혈관 내피를 보호하고 세포에 산소를 공급하고 혈관 근육을 자극시켜서 자극시켜주는 아마란스 추출물들이 또 공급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혈관 관리에 정말 특효, 특화가 된 게 이 뮤노겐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어, 네, 뮤노겐은 파면 팔수록 성분이 진짜 대단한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장님들도 혹시라도 뮤노겐을 드시고 계신다면 조금 구체적으로 조금씩 검색을 해봐도 되게 뭐가 많이 나오니까 오늘은 제가 큰 틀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조금 구체적으로 찾아보시면 더 좋은 정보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